미니 이지스함 전투체계 국내 기술로 개발한다. 6,700억 원. 미니 이지스함으로 불리는 한국형 차기 구축함에 탑재될 전투체계 개발이 본격화된다. 방위사업청은 27일 제126회 방위사업추진위원회 회의를 열어 한국형 구축함 전투체계 체계개발 기본계획을 심의, 의결했다고 밝혔다. 한국형 구축함 전투체계 사업은 탄도탄 탐지, 추적 및 대공전, 대함전, 대지전 등의 임무 수행에 필요한 전투체계를 국내 연구개발로 확보하는 사업이다. 전투체계는 구축함의 무장통제, 위상배열 레이더, 전투관리 등의 체계를 의미한다. 올해 4분기 중 계약이 체결될 예정이다. 사업 기간은 2020에서 2030년이며 총 사업비는 약 6,700억 원이다. KDDX는 4,200톤급 한국형 구축함보다는 규모가 크지만 해군 기동부대의 주전력인 7,600톤급 이지스 구축함보다는 규모가 작다는 점에서 미니 이지스함으로 불린다. KDDX는 순수 국내 기술을 기반으로 개발되는 전투체계가 탑재되는 첫 구축함이 될 예정이다. 이날 방추위에서 한국형 합동전술 데이터링크 체계 체계개발 기본계획도 의결됐다. 한국형 합동전술 데이터링크 체계 사업은 지해공이 무기체계 간 위치, 표적, 위협 등의 전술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전파할 수 있는 체계를 국내 연구개발로 확보하는 사업이다. 완성형은 기존의 기본형과 비교해 전송 속도가 향상되고 항재밍 기능이 추가되는 것으로 알려졌다. 계약은 올해 3분기 중 체결될 예정이다. 사업 기간은 2020에서 2026년이며 총 사업비는 약 3,200억 원이다. 아울러 전술정보통신체계 블라크아이 전투무선체계 사업 추진 기본전략, 체계개발 기본계획, 최초 양산계획 각각의 수정도 의결됐다. TMMR은 음성, 데이터 무선 통신을 위한 기능을 소프트웨어로 구현해 필요한 기능이 운용되도록 개발된 무전기다. 해당 사업은 음성 및 데이터 통신이 가능한 무전기를 확보하는 사업이다. 방사청은 사업 타당성 조사 결과를 반영해 연구개발 주관기관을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업체로 변경하고 복수 연구개발을 추진할 예정이다. 또 협대역 무선 방식, 휴대형 무전기 경량화 체계 개발을 고려해 최초 양산 규모를 축소한다. 계약은 올해 3분기 중 체결된다. 사업 기간은 2020에서 2025년이며 총 사업비는 1조 2천억 원이다. 미니 이지스함 한국형 차기 구축함, 국내 기술로 개발한다.
군 당국이 한국형 차기 구축함에 탑재될 전투체계를 국내 기술로 본격 개발에 나서기로 했다. 방위사업청은 27일 제126회 방위사업추진위원회를 열고 한국형 구축함 전투체계 체계개발 기본계획을 심의, 의결했다고 밝혔다. 6,000톤급인 KDDX는 기존 이지스 구축함보다 한 단계 작다는 점에서 미니 이지스함이라고 불리는 함정이다. KDDX 전투체계 사업은 탄도탄 탐지, 추적과 대공전, 대함전, 대지전 등 임무 수행에 필요한 전투체계를 국내 연구 개발로 확보하는 사업이다. 당국의 계획대로라면 KDDX는 국내 기술을 기반으로 개발된 전투체계가 탑재되는 첫 구축함이 될 전망이다. 군 당국은 오는 2030년까지 추진되는 KDDX 전투체계 사업에 총 6,700억 원을 투입한다. 계약은 올해 4분기에 체결할 예정이다. 또한 방추위는 이날 한국형 합동전술 데이터링크 체계 체계개발 기본 계획을 의결했다. 한국형 합동전술 데이터링크 체계 사업은 지해공이 무기체계 간 위치, 표적, 위협 등의 전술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전파할 수 있는 체계를 국내 연구 개발로 확보하는 사업이다. 계약은 올해 3분기에 체결할 예정으로 사업 기간은 2020에서 2026년, 총 사업비는 약 3,200억 원이다. 전술정보통신체계 블랙아이 전투무선체계 사업 추진 기본전략, 체계개발 기본계획, 최초 양산 계획의 수정안도 방추위에서 함께 의결됐다. 이 사업은 음성 및 데이터 통신이 가능한 무전기를 확보하는 것으로 방사청은 사업 타당성 조사 결과를 반영해 연구개발 주관기관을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업체로 변경하고 복수 연구개발을 추진할 예정이다. 방사청은 협대역 무선 방식, 휴대형 무전기 경량화 체계 개발을 고려해 최초 양산 규모를 축소하는 내용으로 수정 의결됐다고 설명했다. 계약은 올해 3분기에 체결되고 사업 기간은 2025년까지, 총 사업비는 1조 2천억 원이다. 순수 국내 기술 미니 이지스함 첫 한국형 신의 방패. 미니 이지스함으로 불리는 한국형 차기 구축함이 국내 방산기술의 집약체가 될 전망이다. KDDX는 해군이 현재 운용 중인 세종대왕급 이지스함보다 작은 6,000톤급이다. 6척이 건조돼 2020년대 중반 이후 전력화될 예정이다. KDDX는 이지스 체계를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 탑재하는 첫 구축함이 된다. 세종대왕급 이지스함의 경우 국내 조선업체가 만들었지만 미국 록히드마틴사의 이지스 체계가 장착됐다.
KDDX가 전략화되면 우리나라는 이지스함 보유국을 넘어 진정한 의미의 생산국 반열에 올라선다. 미국, 영국, 일본, 중국, 노르웨이에 이어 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국내 기술로 이지스함을 생산하는 나라가 된다. KDDX 건조 계획은 2018년 기본전략이 방위사업추진위원회에서 의결됐다. 군 당국은 2020년 초 업체 측에 입찰 조건 등이 담긴 제안 요청서를 낼 계획이다. 왜 이지스함인가? 이지스함은 미국이 개발한 통합전투체계인 이지스 시스템을 탑재한 군함을 말한다. 어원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제우스 신의 방패에서 유래한다. 모든 무기를 막을 수 있다는 뜻인데 2차 세계대전 이후 항공기와 대함미사일에 의한 공중 위협이 높아지면서 개발됐다. 이지스 체계는 크게 적미사일이나 항공기를 식별하는 탐지그룹, 실시간으로 전술 상황을 평가하는 통제그룹, 표적의 요격 미사일 등을 발사하는 교전그룹으로 나뉜다. 이지스함이 신의 방패로 불리는 이유는 표적 탐지와 추적은 물론 요격 미사일 유도에 이르는 기능을 한 개의 레이더 체계로 수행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지스함은 해군력의 척도로 평가된다. 한중일 3국의 해군력을 보면 함정의 총 톤수는 2019년 기준 122만 톤, 46만 톤, 19만 톤으로 한국이 크게 뒤진다. 이지스함의 경우 중국 9척, 일본 6척, 한국 3척을 보유하고 있다. 한국은 세종대왕급보다 성능이 개량된 이지스함 3척을 추가 건조할 예정이어서 KDDX를 포함하면 2030년대 총 12척의 이지스함을 보유한다. 중국, 일본 역시 추가 건조 계획이 있지만 이지스함 전력만 놓고 보면 두 나라에 비해 크게 뒤지지 않는 수준이다. 해군은 KDDX의 전략화에 맞춰 지금의 제7기동전단을 확대, 기동함대 사령부를 창설할 계획이다. 기동함대 사령부는 3개의 기동전단으로 구성되는데 2020년대 초반 추가 건조되는 이지스 구축함 3척과 KDDX 6척으로 구성될 전망이다. 기동함대 사령부가 창설되면 유사시 동서남해 3면을 각각 방어해야 하는 1, 2, 3 함대를 이동시키지 않고 기동함대 사령부 소속 전단을 출격시킬 수 있다. 연근해 해역 반경 확대뿐 아니라 유사시 작전 반경이 비약적으로 향상되는 것이다.
한국방산기술 집약체 KDDX의 함건조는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이, 이지스 체계를 비롯한 전투체계는 한화시스템과 LIG넥스원이 참여하는 등 국내 대표 방산기업들이 총출동한다. 세종대왕급 이지스함 건조 경험이 있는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은 자체적으로 선행 연구한 고유 모델을 제시하며 군 당국의 제안서 요청을 준비하고 있다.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 모두 함정 생존성을 높이는 스텔스 기능을 강점으로 내세운다. 파도 저항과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는 함형으로 적 레이더에 쉽게 잡히지 않는 선체 구현을 목표로 한다. 추진 체계는 기존의 가스 터번식이 아닌 전기식 추진 체계를 탑재할 계획이다. 전기식 추진 체계는 함정 내부의 발전기를 통해 생산한 전기로 스크류를 돌리는 방식인데 다양한 신무기 체계 적용에 유리하고 소음이 적어대 잠수함 작전에서 생존성을 높이는 효과가 있다. 한화시스템과 LIG넥스원은 이지스 체계를 포함한 각종 전투 체계를 준비 중이다. 이들 업체는 지난 10월 부산에서 열린 2019 국제해양방위 사업전에서 각종 전자장비들을 하나로 설치하는 통합 마스트를 선보였다. 통합 마스트는 다기능 레이더와 적외선 추적 장비, 피아식별기 등 탐지 센서 등 이지스 체계의 핵심 장비를 한데 묶어놓은 것이다. 이 밖에 능동형 소나 등 전자전 장비와 대함, 대공 유도탄, 어뢰, 근접방어 무기체계 등 거의 모든 무기체계가 국산 장비로 탑재될 예정이다. 방산업계 관계자는 KDDX에는 그동안 축적된 국내 방산 기술이 모두 적용된다며 미니 이지스함이라고 불리지만 성능 면에서는 7,000톤급 이지스함에 뒤지지 않는다고 말했다.